여기 숯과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겉은 다르지만 이 둘은 사실 탄소로만 이루어진 동소체죠. 탄소는 여섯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는데 두 개의 전자는 원자 핵에 매어 있고 외곽에는 네 개의 전자가 있죠. 분자들은 외곽에 여덟 개의 전자가 있어야 안정되니까 탄소 원자들은 네 개의 부족한 전자를 다른 원소들과 결합함으로써 채웁니다. 즉 탄소는 다른 원소들을 붙잡는 네 개의 팔을 가진 것과 같죠. 탄소, 그 모습을 달리하지만 각각의 특성을 없애지 않고 창조적 공존을 모색하는 원소. 현대사회에서 탄소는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팔이 네 개라 탄소는 그 다른 원자와 융합이 필수적이죠. 그래서 탄소 같은 과학인이 어떻게 보면 시대가 원하는 인재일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융합, 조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창조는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또 디지털 혁명 시대에 시대가 원하는 요소들이면서 또 특히 여성 과학자들한테 더 의미 있는 그러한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연구원 처음 들어갔을 때가 천구백구십삼 년인데요. 그래서 자동차 배출가스 종합대책이라는 그 비교적 큰 외부 그 프로젝트를 맡아서 책임을 맡아서 총괄 책임을 맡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자동차 배출가스로 인한 그 오염을 어떻게 하면 저감시킬 수 있을까 하는 우리나라의 종합 계획을 수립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저희가 최종적으로 연구 결과를 점검하고 하는 그런 것을 한국기계연구원에서 했었거든요. 근데 기계연구원에서 하면서 다 마치고 나오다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정신을 잃어서 그 앞니가 이렇게 세 개가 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앞니는 제이가 아닌데, 아, 그래서 저는 훈장을 받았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어려움도 물론 있었지만, 아, 전체적으로 보면 좀 더 주목을 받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그 이십칠 년 전인 그 구십 년대 초반에 그런 우리나라 환경 분야의 그 행정이라든지 연구 이러한 부분이 사실 미천한 게 사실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 결과를 좀 이렇게 내면, 좀 우수한 연구 결과를 내면 주목을 받았던 그러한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연구의 어떠한 그 수월성에 있어서는 좀 더 눈에 띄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남성이었는지 알았다, 남자인지 알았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음, 최근 들어서 분명 여성 과학기술인들의 활동이 활발해졌죠. 물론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렇지만 아직도 그 미흡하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통계 수치가 말해주고 있는데요. 아, 이거 이공계 여학생 규모가 전체의 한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물론 공학 계열은 그거보다도 조금 낮은 한 이십 점 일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제 졸업을 하고 나면 그 졸업한 학생들이 이제 사회에 나가죠. 그 사회에 나와서 연구개발 인력, 우리가 이제 알앤디 인력이라고 하는데요. 그 연구개발 인력으로 성장하는 경우는, 경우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리고 연구개발 인력 중에서 또 이제 승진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승진하는 경우는, 어, 여성 비율이 약 십칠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연구개발 인력을 이제 관리하는 그런 인력들이 있습니다. 그 인력 중에 여성 비율은 약 십 퍼센트 정도고요. 또 과제에, 그거에 맞춰서 또 과제의 책임자 비율, 이거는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 통계 수치가 아직도 좀 미흡하다, 그 활동이 그거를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법적인 부분, 또 제도적인 부분, 그리고 다양한 사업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법적인 부분에서는 아, 이미 이천이 년에 여성과학기술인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었어요. 참 우리 선배님들이 현명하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법률에 근거해서 이제 이천사 년부터 여성과학기술을 육성하고 지원하는 그러한 기본 계획을 만드는데 오 년 단위로, 어, 만듭니다. 그래서 그 오 년 단위로 만들어서 이행을 하고 있고요. 작년에 이제 사 차 기본 계획을 조금 더 고도화시켜서 이걸 수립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수립된 그 내용들을 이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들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또 그 다양한 정책 제도도 있는데요. 그 정책 제도를 통해서 이제 여성과학기술 인력을 활용할 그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채용 목표제라는 게 있고요. 또 승진 목표제, 또 재직 목표제가 있어요. 그리고 과학기술 분야의 이제 그 출연연구소, 또 국공립대학, 여기에 여성과학기술인 담당관을 이렇게 지정하는 그 담당관 지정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정받은 그 담당관은 조직 내에서 여성 과학기술인을 채용하거나 이럴 때 이제 그 채용을 촉진하기도 하고요. 또 여성 과학기술인의 그 지위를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성과학기술인 친화적 기관 혁신 사업이 있는데요. 연구기관 스스로 그 양성평등 조직 문화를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또 이러한 정책 제도적인 그런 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아, 이제 다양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여성 과학기술인의 그 생애 주기에 맞춘 그러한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공계의 그 입학부터 졸업, 그리고 사회 초년생으로 진입을 하고 또 조직의 리더 등으로 이렇게 단계별로 어, 성장할 수 있도록 맞춤형 그 정책 지원을 하는 그런 다양한 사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핵심적인 사업이라고 하면 경력 단절 그 여성, 어, 과학기술인들을 연구개발 현장으로 이렇게 복귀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구개발 현장으로 복귀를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 가장 대표적인 사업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국가 공공기관, 그러니까 한국여성과학기술인 지원센터가 이제 공공기관인데요. 이렇게 공공기관으로 정부에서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곳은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활동 기간으로 보면 저기 여성 과학기술인들의 그 삼십 대, 사십 대를 코어 그룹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이 경력 단절이 되었다가 사실 다시 복귀해서 활발하게 이렇게 성과를 이어가는 분들, 이분들을 보면 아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과학기술 분야는 워낙 이 발전 속도가 빠릅니다. 아, 좀 어느 기간이 단절되었다가 아, 복귀를 한다 할 때는 상당한 용기도 필요하고, 아, 이제 그런 부분들 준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복귀를 해서 성공하시는 분들, 저는 그분들은 정말 성공한 과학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성공 사례로 얘기를 할 때 저희가 삼 년을 사실 지원을 합니다. 이 전체 최대 삼 년을 지원을 하면 이제 많은 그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이제 우수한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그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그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케이스를 이제 우리 그 복귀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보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육아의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거를 다 극복을 하고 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되면서 또 많은 그런 우수한 연구 성과를 내는 그러한 분들도 있고요. 또 학계에서는 경력이 단절됐다 이렇게 복귀하신 분들이 그러한 연구 성과를 내서 또 많은 이렇게 언론에 아, 또 이렇게 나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례들을 이렇게 접하면 우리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더 많은 용기와 자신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사안을 두고도 생각하는 방식이라든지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식이 다르다 하는 것은 그 다름을 인정하고 장점을 다 살려서 창의적인 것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조직 차원에서도 더 생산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제 치밀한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또 파트너십 공유, 또 디테일한 어떤 특성, 또 섬세함, 특히나 타인과 인류를 생각하고 환경을 배려하는 그러한 정신, 이러한 그 정신 스킬은 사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또 디지털 혁명 시대에 필요로 하는 그러한 역량이기도 합니다. 이 과학기술은 그 이 발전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아마 그거는 이제 모든 분들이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 그래서 이제 시대를 어떻게 보면 읽는 그러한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그 연구의 이슈를, 어, 선택을 하고 또 이슈를 선점을 하고, 그러니까 선도적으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시대를 읽는 것이 아주 필요한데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떠한 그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다, 또 디지털 혁명 시대다, 또 코로나십구 포스트 코로나 시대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시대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이 무엇인가, 이거를 빨리빨리 좀 캐치하는 것이 예, 필요하고요. 그러려면은 꾸준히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사회적인 현상이라든지 또 국제적으로 글로벌 차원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무엇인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꾸준한 관심, 이러한 그 어떻게 보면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대를 읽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천 년도에 기후변화 연구를 이제 시작을 할 때 이제 좀 다른 것보다도 좀 선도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후변화 연구가 필요하다. 그리고 기후변화에 관련된 그 연구를 통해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 정책을 준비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연구를 이슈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시대를 읽는다 하는 것이 그걸 가장 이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 기업입니다. 기업은 이제 그 어떠한 사회적인 흐름이라든지 시대의 변화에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곳이기 때문에 기업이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에서는 여성 과학기술인들을 아주 많이 이렇게 채용도 하고 있고 인력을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구글 뭐 이걸 비롯해서 우리나라에서도 대기업에서는 이제 여성 과학기술인을 많이 이렇게 또 활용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를 읽을 때에는 기업의 움직임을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기업도 신재생 에너지만 하더라도 알이, 재생 가능 에너지 백이라는 기업, 알이 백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기업들도 지금 많이 선언을 지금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 그러니까 비엠이라고 하는데 비즈니스 모델 혁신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환경, 또 사회, 지배구조 이렇게 결합을 해서 아, 지금 기업에서 많이 그 혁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그러한 분야에서 인력들이 필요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필요로 하는 곳이 어딘가를 먼저 빨리 아, 이렇게 찾아내서 도전하는 그러한 분들이 이, 아, 이제 앞으로 필요하다고 보고요. 우리 여성 과학기술인들이 그러한 그러한 치밀한 어떠한 그, 어, 스킬 그리고 섬세한 이러한 부분들이 충분히 보편적으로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전을 하면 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어, 확신을 합니다.